안녕하세요 주당님들, 호이도가입니다. 이 술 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나라에서는 한 병에 삼십만 원을 호가하는 꽤 고가의 보틀입니다. 웬만한 고숙성 위스키와 맞먹는 가격이죠. 이 아저씨는 조지 클루니입니다. 조금 지난 이야기이기는 합니다만 이 아저씨는 본인의 술 브랜드를 거대 주류기업 디아지오에 무려 십억 달러에 매각했습니다. 지금 환율로 한화로 일조 삼천억이 넘는 금액이죠. 일조 삼천억, 야, 그 돈이면 씨. 외에도 많은 유명인들이 뛰어들고 있는 술, 미국인들이 흠뻑 빠져있다는 술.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데낄라입니다. 데낄라는 멕시코의 전통주입니다. 아가베, 우리말로는 용설란이라고 하는 식물을 주재료로 하여 발효, 증류한 술인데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기준이 복잡하긴 합니다. 오십여 가지가 넘는 다양한 종류의 아가베를 이용하여 만든 술을 메즈칼이라고 하고, 아가베 중에서도 백 퍼센트 블루 아가베로만 만들고 데낄라 지역에서 만든 증류주를 데낄라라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꼬냑 지방에서 만든 포도 브랜디만 꼬냑이라고 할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죠. 자세히 들어가면 재료, 제조 방식 등으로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는데 이건 다른 분들의 좋은 설명이 많으니 전 넘어가도록 하고요. 방구석 술쟁이가 오늘은 데낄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낄라를 만들기 위해 아가베를 구해야 합니다. 주 거래처에 아가베를 검색해 보니까 음... 나오긴 하는데 실내에서 키우는 다육이 사이즈 화분만 있더라고요. 아, 이건 안되는 컨텐츠인가 실망하면서 블루 아가베를 검색하니 오, 빙고! 이겁니다. 블루 아가베 시럽을 구입했습니다. 기타 당류를 첨가하지 않은 백 퍼센트 블루 아가베로만 만든 시럽입니다. 시럽이므로 그동안 만든 미드나 럼 같은 방식으로 만들면 되겠다 싶었습니다. 자, 바로 가보죠. 먼저 발효통과 양조도구를 모두 깨끗이 소독하고요. 약 삼십오 도 정도의 미온수를 준비하고 효모를 미리 재수화 시켜 놓습니다. 발효통에 생수 육 리터를 부어줍니다. 이게 멕시코 술이잖아요. 더운 나라 술이라 아주 논리적인 사고의 흐름으로 따뜻하게 발효를 시켜야 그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일부러 물도 삼십오 도 정도로 맞춰주었습니다. 아가베 시럽 이 킬로그램을 넣어주고 잘 저어주고요. 재수화시킨 효모를 넣어줍니다. 사실 효모 넣기 전에 했어야 하는데 발효 전 비중을 재보겠습니다. 위스키나 맥주의 맥즙, 미드 만들기 전에 머스트 등에 쓰는 방법인데요. 발효라는 건 이 속에 들어있는 당분을 효모가 먹고 알코올을 뿜어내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발효 전의 당의 양과 발효 후의 당의 양을 비교하면 효모가 얼만큼의 당을 먹고 얼만큼의 알코올을 만들어냈는지를 계산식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 비중계는 그 당분의 양을 측정하는 도구입니다. 단위는 그래비티 포인트고요.
일 점 공육이고요. 현재 온도가
발효 전의 비중은 대략 일 점 영육입니다. 이전에 미드 등을 만들 때 당도를 이십오 브릭스로 맞춰서 진행했었는데 이십오 브릭스면 비중계 수치로는 대략 일 점 일 포인트 정도 됩니다.
이대로 발효시키겠습니다. 이때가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아직 날이 그렇게 덥지 않아서 더운 나라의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 발효하는 곳 주변에 핫팩을 넣고 발효 온도를 삼십 도 이상으로 유지시켜 주었습니다. 유월 십삼일입니다. 대략 이 주 넘게 발효를 시켰습니다. 비중계를 띄워보니 일 점 영삼 포인트가 나옵니다. 아예 일 점 영영, 제로 포인트까지 모든 당을 알코올로 바꾸고 싶은데 생각보다 발효가 덜 된 느낌이라 고민하다 효모를 추가로 투입하고 조금 더 발효를 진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유월 십칠일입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다시 비중을 재봤는데요. 또 일 점 영삼이더라고요. 아가베 시럽의 성분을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마 남은 당이 효모가 발효하기 어려운 당인가 봅니다. 여기서 더 이상 발효는 안 되네요. 맛이나 한번 보겠습니다. 음, 달달하면서 아가베 특유의 그 풀의 풍미가 살짝 도는 게 <laughs> 어, 맛있네요. 혹시 조금 더 발효시켜서 알코올을 더 뽑아낼 수 없을까 하는 마음으로 효모 영양제를 추가 투입하고 물도 더 넣어주고 더 큰 발효조로 옮겨주었습니다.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동안 매일 관찰했는데 딱히 기포가 생기지도 않고 발효가 더 진행되는 것 같지 않아서 증류를 하기로 했습니다. 증류기에 아가베 발효주를 부어주고요. 뚜껑 닫고 관에 구리 메쉬 넣어주고 관 연결하고 냉각수 연결, 증류를 시작합니다. 대략 이십오 도에서 시작하여 십 도 내외가 될 때까지 받고 있는데 나오는 알코올 도수도 낮고 양도 영 적습니다. 이걸 이대로 이 차 증류해도 얻을 수 있는 술의 양이 너무 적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약 이 리터 정도 받았거든요. 지금 도수는 십 도 정도를 찍고 있고요. 이 리터 정도. 아, 좀 부족합니다. 아, 이게 애매하네요. 하, 애매합니다. 어쩔까 어쩔까. 자, 바로 한 통 더 만들겠습니다. 아.
이거는 원래 그냥 제가 먹으려고 샀던 거거든요. 그때 주문할 때 같이 네 개를 샀는데 두 개는 술 빚고 두 개는 그냥 요리용으로 쓰려고 샀었던 건데 요거까지 그냥 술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마음이 급합니다. 지금 짧게는 삼십 분 뒤에 미용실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빨리 나가야 되고요. 길게는 십 일 뒤에 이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 빨리 해서 증류한 다음에 증류 원액으로 들고 가야 마음 편하지, 이거 뭐 발효조를 가지고 갈 수는 없으니까. 하하. 데낄라, 메스칼은 멕시코 술이잖아요. 굉장히 더운 나라의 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발효할 때는 그 더운 나라를 좀 흉내를 내보려고 옆에 핫팩을 막 좀 갖다 놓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대로 해서 이불 보쌈만 해주면은 충분히 어, 따뜻한 온도에서 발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대로 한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발효한 뒤에 바로 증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중간에 이사와 겹치면서 결국 이대로 새 집으로 들고 왔습니다. 칠월 구일이고요. 대략 발효 이 주차입니다. 증류를 어디서 할까 고민하다가 베란다에 세팅을 해봤습니다. 새 집에서 하는 첫 증류라 즐거운 마음으로 준비합니다. 증류기에서 나온 술이 앵무새라고 하는 도구에 이 부분으로 술이 들어가서 점점 차올라 여기로 다시 흐르게 되는 구조입니다. 술이 차오르면 주정개를 띄워봅니다. 음, 이건 아니고. 역시나 극초류는 한번 끊어서 버려주고요. 나머지는 지난번에 받아놓은 로우 와인에 같이 받아줍니다. 알코올 도수 십 도 미만이 될 때까지 받았는데 지난번과 거의 비슷하게 이 리터 정도 나온 듯 합니다. 합쳐서 대략 사 리터의 로우 와인을 얻었습니다. 이제 이 차 증류를 하겠습니다. 베란다에서 해보니까 영 불편해서 그냥 다시 주방으로 나왔습니다.
자리를 잡고 세팅하고 이번에는 증류기의 온도계도 설치했습니다. 증류기 온도 칠십칠 도 부근에서 첫 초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더 맛있는 술을 위해 구간별로 촘촘하게 커팅합니다. 주정계 칠십이 도 부근에서 약 백 밀리리터 초류입니다. 약 육십팔 도 부근에서 백 밀리리터 두 번째 커팅하고요. 이제부터는 본류라고 부를 수 있는 부분이라 사백 밀리리터씩 담아주었습니다. 세 번째 병을 담았고 대략 사십삼 도에서 네 번째 본류를 담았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도 부근을 지날 때 마지막 커팅을 하고 나머지는 추후 진으로 활용하기 위해 후류는 따로 모아주었습니다. 우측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향을 맡으면서 가장 좋은 부분만 모아서 숙성할 겁니다.
음, 삼 번부터는 조금 더 달콤한 향하고 좀 뭔가 이렇게 뭉근하게 익힌 것 같은 맛? 그러니까 약간 찐 고구마 같은? 근데 고구마 향은 아닌데요. 제가 실제로 맡아본 적은 없지만 그 피냐라는 거를 찌면 날 것 같은 그런 향기가 삼 번부터는 더 좀 달콤하게 들어옵니다. 일단 삼 번은 들어갈 거고요. 사백 밀리리터 여기 확보. 넣어놓을까? 확보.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도 오케이, 괜찮습니다. 사 번이 알코올 끊어진 도수가 사십삼 도거든요. 괜찮고요. 그 다음에 얘는 조금, 네. 어. 어, 전체적으로 다 일 번부터 뭐 오 번까지 알코올이 좀 많이 치긴 합니다. 알코올이 엄청 치는데 얘는 좀 약간 그 애기똥 같은 <laughs> 냄새. 신생아 애기 그 분유 막 그 모유만 먹는 애기들 그 애기똥 냄새가 좀 나네요. 좀 나쁘진 않은데, 음, 일단 얘는 빼, 이쪽으로 빼놓는 걸로 하고요. 자, 이 번하고 일 번인데 이 번도 뭐 되게 플로럴하면서 이 아세톤 향이 매력적이에요. 네, 뭐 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 번이 좀 센 게 치는데, 음, 일 번은 굉장히 하이 레벨에 있는 그런 아주 쨍한 그런 향을 내주는데 일 번을 넣는 건 조금 욕심인 것 같아요. 얘네는 그냥 빼놓도록 하고요. 자, 뭔가 조금 데낄라스러운 <laughs> 병을 가지고 왔습니다. 담금주병. 네. 일 번, 이 번, 아, 아, 이 번이고 이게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어우, 답니다. <laughs> 달달하고요. 그 특유의 풀내음 같은 거, 그 아가베 시럽에서 나는 그 아가베 향이겠죠. 풀내음 같은 게 되게 싱그럽게 납니다. 아세톤 향도 뭐 좋고요. 아, 굉장히 강렬한 타격감도 있습니다. 아우, 뭔가 더운 나라에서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들어요. 자, 일단 이 상태에 이 실버 블랑코라고 할 수 있는 이 상태는 따로 조금 빼놓고요. 요만큼만. 여기는 이제 오크 스틱을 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짐빔을 넣어서 한 한 달 정도 숙성을 했던 칩이고요. 일단 요만큼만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포사도, 그 다음에 아네호까지 될 수 있게 <laughs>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이도가였습니다.